아이고 바빠라. 안녕하세요, Baggy입니다. 어, 애들이 개학도 연기되고, 어, 학원도 휴원이고 이, 인터넷으로 온라인 강의를 듣고 그러다 보니 또 밖에 나가기가 조금, 음, 불안해서, 음, 비상 간식을 <laughs> 온라인으로 주문한 지 꽤 됐는데 쟁겨놓기만 하고 방학 때 원래 해주려고 했는데
어, 어떡, 빨리 꺼내야겠다. 어떻게, 어떻게, 어떻게. 세민아, 많이 맛있어? 근데 이거 쭈그러들 줄 알았더니 안 쭈그러드네. 그지? 색깔도 되게 좋다, 보기.
아주 간단하네요. 저도 번거로울 것 같아서 엄두를 못 냈었는데 어, 생각보다 간단하고 애들이 반응이 괜찮아서 여러분에게도 좀 소리, 소개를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.
어, 기름 튀고 난리인데, 어, 인덕션, 음, 칠 단계로 놓고 지금 하고 있거든요. 기름 그렇게 많이 안 부어도 잘 되고요. 어, 조금, 음, 서둘러서 꺼낸 거 조금만 더 바삭하게 갈색 되게 먹음직스럽게 해야겠어. 두 번씩 튀겨도 되고 안 튀겨도 되고 그럴 것 같아. 이건 튀기는 게 아니라 진짜 거의 데우는 수준? 어, 얘기하다가 갈색 됐네. 어, 탱글탱글하고요. 어머, 진짜 맛있어 보인다.
애들 간식 해 먹이려다가 아, 갑자기, 어, 카메라 들고 찍고 있는데요. 어, 화면이 많이 흔들리는 것 같아요. 여러분 좀 이해를 좀 해주셔요. 죄송합니다.
십 단계로 했더니 괜찮은 것 같아요. 레시피 하라는 대로 했는데 저는, 어, 두 팩 한꺼번에 넣고 처음에 한 거 다시, 처음에 했던 거 너무 빨리 꺼낸 것 같아서 다시 튀겨주려고요. 다 익은 걸 꺼내고. 와, 이거 대박인데? 사놓기만 하고 안 했는데 애들한테 미안하네. 지금 애들, 어, 작은 애 해줬는데 맛있다고, 엄청 맛있다고 그러네.
세연아, 간식 갖다 줄게. 왜? 응, 세연아 엄청 맛있대. 음. 애들과 애들 학교도 안 가고 그래서, 어, 간식 챙기기도 힘들고 밖에 나가기도 찜찜하고 그러는데 요런 거 인터넷으로 시키면 금방 오더라고요. 그런 거 하나, 어, 참고로, 어, 이 제품인데요. 오뚜기 제품 갓뚜기 제품인데요. 이거 레시피대로 했더니 되게 편하고요. 어, 저는 두 팩을 한꺼번에 넣어가지고 했는데 레시피도 굉장히 편하게 간단하게, 어, 설명이 돼 있어요. 어, 그대로 하시고, 기름은 이 센티미터라고 그러는데 이 센티미터가 맞나 모르겠는데 저는 좀, 어, 튀김팬에다가 해야 되나 걱정했는데 그냥 후라이팬에다가 조금 넉넉하게 붓고 했더니 괜찮은 것 같네요. 보시면 후라이팬에서 한 이 센티미터, 삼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해가지고 너무 작게 안 해도 메추리알 크기가 아니더라도, 어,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네요. 그리고 조금 크게 해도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처음에 작았다가 조금 추가로 다시 튀기고 있는데 추가로 하니까는 더 커지진 않네요. 어, 두 번 튀기니까 처음에 튀길 때 한꺼번에 튀겨버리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. 두 번 했더니 안 커져. 설탕 찜찜하면 설탕 안 넣어도 되고, 어, 레시피대로 그대로 하니까 정말 편하네요. 아주 뭐 기성품, 음, 먹이는 거니까 건강식은 아니더라도 애들 출출이하고 배고프다고 자꾸 그러고 그러니까 어구, 얘기하는 동안 탔네요. 어, 이런 거 하나 얼마 안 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가격은, 어, 밑에 자막으로 넣어드릴게요. 다시 찾아가지고 다시 튀기니까 안 커져. 한 번에 제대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참고로 이 작은 상자 안에, 어, 반죽 믹스가 두 봉지가 들어있는데요. 한 봉지당 삼십 개 정도가 조, 조리가 가능하다고 되어 있네요. 프라이팬용이고요. 찹쌀가루가 오 점 칠 퍼센트, 국산, 어, 생각보다 적게 들어있네요. 올리고당 일 점 영 퍼센트, 그 다음에 토핑 믹스도 두 개가 들어있습니다. 레시피가 굉장히 편하게 나와 있어서, 음, 처음 만드는 저도 이렇게 쉽게 만들 수 있었어요. 한눈에 알아볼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. 처음 만든 사람이 이렇게 만들었으면 거의 비슷하지 않나요? <laughs> 그리고 해보니까 다 끝난 다음에 기름이 이렇게 두 팩을 다 조리하고 나서도 이렇게 기름이 깨끗하더라고요. 찌꺼기가 안 남아서 참 좋은 것 같아요. 이렇게 간단하게 해서 애들이랑 같이 맛있게 드시고요. 어, 코로나 십구 잘 견디시기 바랍니다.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. 감사합니다.